장릉지에 수록되어 있는 몽유록에는 복권을 쓴 사람이 휴하고 한숨을 내쉬며 탄식하여 말하였다. 옛날 유임금, 순임금이나 우왕, 탕왕이 나라를 주고받은 이후로 아첨하는 무리들이 나타나 여우처럼 아양을 부려서 임금의 자리를 빼앗고도 선위를 빙자하였고 신하로서 임금을 치고서도 그것을 명분으로 내세웠습니다. 천년 동안 그와 같은 풍조가 도도히 전해 내려왔으니 마침내 구제할 길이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아, 내 임금이 그들의 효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관란유고 초간본이 정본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영인을 발췌를 하면서 관란유고 초간본을 제가 지금까지 쭉 그 발췌를 해왔어요. 근데 오직 이, 여기 요것만 장릉지를 제가 썼어요. 그 다음 뒤쪽에도 전부 그 관란유고 초간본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했냐면은 관란유고 초간본에는 이 대목 구십일 글자가 없어요. 탈락되고 없어요. 초간본이 관란 가문에서 가전돼 내려온 거라고 전해지고 있는데, 세상에 몽유록이 이본이 한 서른 개 이상 전해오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전해오고 있는데 전부 이 구십일 글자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오직 관란유고 초간본에만 이 구십일 글자가 탈락되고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이 부분을 뒤에 가서 관란유고를 재간할 때 장릉지에서 따다가 넣었어요. 넣으면서 그 재간본에서는 원래 이 부분이 탈락되고 없었는데 장릉지에서 갖다가 넣었다 이렇게 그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글자가 없으니까 제가 할 수 없이 그 원전인 장릉지를 제가 따다가 넣은 거죠. 근데 초간본에서 구십일 글자가 탈락되고 없는 것이 오히려 이 초간본이 관란 가문에서 전해온 진본이라는 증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그걸 놓고 다시 또 논문들을 쓰고 있어요. 왜냐? 서른 개가 넘는 이본 중에서 유일하게 요 관란유고 초간본만 이 구십일 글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하고는 다른 거죠. 이건 너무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laughs> 그 설명을 하면 오래되고 그래서 제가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볼 때는 이 구십일 글자가 탈락되고 없다는 것 자체가 관란유고 초간본이 진본이라는 걸 증명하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서 제가 연촌과 무왕의 충절이 사육신보다 높다고 말한 이유가, 계유정난이 처음 일어났을 때 아무도 움직이지 않을 때 관란은 벼슬을 버리고 낙향을 했고, 연촌은 일편야사를 지어서 수양대군 편에 동조하는 집현전 학사들의 잘못을 깨우쳐 줬다, 이렇게 제가 설명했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복건자가 맨 처음에 일어나서 선위를 빙자해서 임금자리를 빼앗은 자들을 비판하고 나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관란이 연촌이 가장 먼저 수양대군의 잘못을 비판했다는 것을 내보여주는 거죠. 은유적으로 그렇게 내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즉 연촌이 맨 먼저 수양대군한테 반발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관란은 복건자가 맨 처음에 일어서서 선위를 빙자해서 임금자를 빼앗은 자들을 비판하는 걸로 이렇게 소설을 쓴 거죠.
관란유고 초간본에 수록되어 있는 몽유록에는 선생은 밤의 꿈속에서 단종을 배알하고 서육신 그리고 최연촌과 함께 강위에서 시를 지으면서 어울려 놀았는데 잠에서 깨어난 후 그때의 느낌을 글로 적어 제목을 원곡 몽유록이라고 지었으니 풍자를 통하여 진실을 전해주기 위한 것이다.
물론 이 주석은 후세의 그 몽유록을 관란유고에 수록하는 사람이 그 편집자가 추가한 것이에요. 하지만은 복건자가 연촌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몽유록 외에도 관란유고에는 관란과 연촌의 관계를 증명할 만한 글들이 엄청나게 많이 수록되어 있어요.
관란유고 초간본에 수록되어 있는 가첩에 적혀있기를 단종이 승하하시자 피눈물을 흘리면서 염악을 짓고 살면서 아침 저녁으로 슬퍼하며 삼년상을 치르고 삼년상을 마치자 모항으로 돌아와서 토실로 들어가 문을 걸어 잠그고 사람은 만나지 않았다. 앉으면 반드시 동쪽을 향하여 앉고 누우면 반드시 머리를 동쪽으로 두기를 평생을 그리하였는데 영월이 동쪽에 있었기 때문이었다. 공이 사는 마을을 모항이라 한 것은 직제학 최덕지의 호가 연촌인 것과 같은 뜻이다.
현재 전해오고 있는 몽유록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은 장릉지에 수록된 것인데, 관란유고 초간본은 천팔백십삼 년 순조 십삼 년에 간행된 책으로, 이 책을 통해서 장릉지가 인조 때 윤순거가 만든 노릉지를 저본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관란유고 초간본은 장릉지보다 늦게 나온 책이긴 하지만은 장릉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까지 그걸 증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노릉지에도 몽유록이 수록되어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몽유록이 관란의 저술이라는 사실을 문헌학적으로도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관란유고 초간본에 수록되어 있는 천육백팔십일 년 숙종 칠 년에 영월 부사 곽세익이 지은 전기에 적혀있기를 그때 영암 사람 최덕지 또한 원주로 은퇴하여 스스로 호를 연촌이라고 하였는데 조정의 많은 저명인사들이 그를 지어주었고 공 또한 추발을 지었다고 하지만 지금은 확인할 수 없다.
곽세익은 연촌이 원주로 은퇴했다 이렇게 적었지만은 이건 단순한 오류에 불과합니다. 연촌유사에서는 관란이 지은 발문이 없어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연촌유사는 정유재란 이후에 흩어져 버린 것을 기정공 최정이 그 수습해서 만든 것인데, 관란이 지었다는 추발은 아마 정유재란 때 없어져 버렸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막 불타고 난리가 났으니까.
관란유고 초간본에 수록되어 있는 신협이 지은 정려각지에 적혀있기를 선생의 친구 직제학 최덕지 또한 연촌으로 물러났다가 죽었다고 한다. 관란유고 초간본에 수록되어 있는 이태일이 지은 유장에 적혀있기를 단종이 선위하고 거소를 옮기라는 명을 받았을 때 선생은 매월당, 최연촌 두 선생과 함께 매일 일어난 일에 대하여 이야기하다가 문득 목이 메어 울었으나 사람들은 아무도 그 사실을 몰랐다.
이와 같은 글들은 대체로 그 후세 사람들이 지은 것이기 때문에 디테일이 부족하고 좀 틀린 데도 많아요. 근데 어쨌거나 관란과 연촌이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근거라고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